눈썹을 먼저 그려줍니다. 디자인한 눈썹에 마카펜을 이용해서 0.5cm 간격으로 점을 찍어줍니다. 점을 찍는 이유는 선으로 표현했을 때 마카펜이 번질 수 있으므로 0.5cm 간격으로 선 표현을 해주십니다. 이때 선에서 안쪽이나 선의 라인과 맞춰서 찍지 않는 이유는 이때 안에 했을 때 연고와 닿아서 빨리 지워질 수 있고 선에 맞닿아서 찍었을 경우에 펜슬의 라인과 같이 한꺼번에 지워질 수 있으므로 펜슬 라인에서 최대한 가까운 바깥쪽 지점으로 점을 찍도록 합니다. 점을 찍은 후 시술 후 마지막 부분에 마카펜 이레이저로 시술 부위에 남아있는 마카펜 이레이저 펜으로 이용하셔서 이레이저를 약간 눕힌 상태에서 문지르시면서 닦도록 합니다. 그러면 깨끗하게 지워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피부에 텐션을 주고 이레이저를 눕혀서 지우시는 게 잘 지워집니다.